우리 농산물의 숨은 효능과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는 건강톡톡 알고 먹는 우리 농산물 시간입니다. 우리나라 젊은 층의 수요가 가장 높은 과일로 망고에 이어서 딸기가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딸기는 맛도 뛰어나지만 단백질과 비타민이 풍부해 고대 로마나 프랑스에서는 약용으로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딸기의 영양과 효능에 대해서 현장에 나가 있는 이연경 기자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네, 건강톡톡 알고 먹는 우리 농산물. 오늘 소개해드릴 건강 먹거리는 바로 딸기입니다. 딸기는 항염증 효과가 뛰어나고 알츠하이머나 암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데요. 오늘은 제철을 맞아 맛 좋고 영양도 가득 찬 딸기에 대해 알아봅니다.
딸기의 제철은 일월부터 오월까지지만 하우스 농법이 발달하면서 이젠 초겨울인 십일월에도 딸기를 맛볼 수 있게 됐는데요. 딸기 중에서도 겨울 딸기는 낮은 온도에서 천천히 크기 때문에 당분이 축적되는 시간이 길어 당도가 높고 신맛이 적습니다.
달콤한 맛도 있고 늘 딸기는 상큼한 맛 때문에 즐겨 먹는 것 같아요. 딸기가 암 예방에도 좋고 우리가 딸기를 먹음으로써 건강해지는 것 같아서 더욱 좋은 것 같아요.
딸기의 주요 성분은 비타민 씨입니다. 딸기 백 그램당 비타민 씨 함유량은 귤의 두 배, 사과의 아홉 배나 되어 피로회복과 피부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또 붉은색을 내는 라이코펜은 혈관에 나쁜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을 막아 성인병 예방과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딸기는 암을 억제하는 안토시아닌과 엘라그산의 집합체이기도 합니다.
딸기는 노화를 지연시키는 안티에이징 푸드로 항암과 항염 효능이 뛰어납니다. 특히 딸기 속 엘라그산은 폐, 식도, 자궁 등 신체 여러 부위에 암발병을 억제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딸기는 섭취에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설탕에 찍어 먹으면 비타민 비 원이 손실되기 때문에 가급적 그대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천 년대 초만 해도 국내 딸기 재배 면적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일본 품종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오 년 이후 국산 품종 개발과 지속적인 연구로 지금은 딸기 농가의 구십 퍼센트가 국산 품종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국산 품종 보급률을 높인 주역엔 설향이 있는데요. 길쭉한 삼각형 모양의 과즙이 풍부합니다. 최근에 개발된 신품종으론 크기가 크고 단맛이 뛰어난 아리향, 주먹만한 크기에 달콤하고 은은한 복숭아 향이 나는 킹스베리, 당도, 경도, 풍미가 뛰어난 금실 품종이 있습니다. 딸기를 고를 때 일일이 만져보고 고를 수는 없는데요. 그렇다면 맛있는 딸기, 어떻게 골라야 할까요?
네, 딸기를 고를 때엔 꼭지 주변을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꼭지가 만세를 부르듯 위로 솟아있고 마르지 않고 싱싱한 것을 고르면 달고 맛있는 딸기를 고르실 수 있습니다.
딸기는 물속에 삼십 초 이상 담가두면 딸기 속 비타민씨가 물에 녹아 빠져나오기 때문에 흐르는 물에 살짝만 씻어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또 딸기는 칼슘이 풍부한 유제품과 함께 드시면 좋은데요. 이번엔 딸기 요거트 샐러드 만드는 법 알려드립니다.
과일과 양상추는 먹기 좋게 한 입 크기로 썰어 준비합니다. 요거트 두 큰술과 꿀 한 작은술을 넣고 섞어줍니다. 썰어둔 과일과 채소 위에 드레싱과 견과류를 뿌려주면 딸기 요거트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싱싱한 딸기는 습도에 약하기 때문에 공기가 잘 통하는 상자에 보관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또 딸기를 지퍼백에 넣어 냉동하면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다고 하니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톡톡 알고 먹는 우리 농산물이었습니다.